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시월 십사일 목요일 오늘의 핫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촉발된 글로벌 물류 대란이 갈수록 심해지면서 미국, 유럽, 중동 등 곳곳에서 연말 대목을 앞두고 초비상에 걸렸습니다. 바다를 건너온 화물선이 항구 인력 부족 탓에 입항조차 못한 채 바다에 둥둥 떠있거나 아예 출항지에서 떠나지도 못한 컨테이너가 속출하는 상황입니다. 다음 달 블랙 프라이데이부터 크리스마스까지 이어지는 최대 쇼핑 시즌을 앞두고 자칫 대형마트 진열대가 텅텅 빌 수 있다는 우려 속에 일부 국가에서는 때 아닌 사재기 조짐까지 불거지고 있습니다. 물류 대란이 언제 풀릴지 뚜렷한 해답이 없는 상황에서 소비자들이 벌써부터 연말 쇼핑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해운사 머스크는 연말까지 물류 대란 사태가 이어질 것으로 내다봤으며 영국 항만 당국은 유월에서 구 개월까지 계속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미국 은퇴자 국민연금이라고 할 수 있는 소셜연금이 내년도 최근 삼십구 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인상돼 일 인당 평균 구십삼 달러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회보장연금은 다른 나라와 마찬가지로 해마다 인플레를 감안한 자동 인상률을 사회보장정책위원회가 결정하는데 이천이십이 년 인상률이 오 점 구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자동 인상률은 도시임금 근로자의 소비자 물가지수와 연동되어 있는 생계 비용 조정으로 불리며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는 각각 일 점 육 퍼센트 및 일 점 삼 퍼센트가 인상됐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 수령분에 적용될 생계 비용 조정이 오 점 구 퍼센트로 결정되면서 삼십구 년 전인 천구백팔십이 년 이래 가장 높은 인상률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사회보장연금을 받는 은퇴자는 육십이 세에서 육십칠 세 은퇴 직전까지 매월 고용주와 반분해서 급여의 십이 점 구 퍼센트를 사회보장 납입금으로 내온 사람들입니다. 국민의힘 대권주자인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어제 자신을 겨냥한 당내 경선 주자들의 공세와 관련해 정권을 가져오느냐 못 가져오느냐는 둘째 문제이고 정말 이런 정신머리부터 바꾸지 않으면 우리 당은 없어지는 것이 맞다고 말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윤 전 총장은 이날 국민의힘 제주도당에서 개최한 캠프 제주선대위 임명식에서 정치판에 들어오니까 이건 여당이 따로 없고 야당이 따로 없다며 이같이 비판했습니다. 윤 전 총장은 자신의 재임 시절에 대해 비리가 드러나면 수사를 하고 수사에서 진상이 드러나면 드러난 대로 처리하고 그런 상식적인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권은 나 하나를 죽이려고 탈탈 털었다고 운을 뗐습니다. 이어 그랬더니 정치를 하기 전에는 제대로 법을 진행하려다가 참 핍박받는 정말 훌륭한 검사라고 하던 우리 당 선배들이 내가 정치에 발을 들이니 핍박이 갑자기 의혹으로 바뀌더라면서 민주당과 손잡고 그쪽 프레임에 맞춰 나를 공격하지 않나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대해 홍준표 후보 등 경쟁자들은 뻔뻔하고 오만방자하다는 등 격앙된 반응을 보이며 일제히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대만 남부도시 가오슝시의 한 노후 주상 복합 건물에서 불이 나 주민 최소 마흔여섯 명이 숨지고 마흔한 명이 부상하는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이번 화재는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이월 타이중시 중심가의 한 가라오케 바에서 예순일곱 명이 숨지고 열여덟 명이 다친 화재 이후 이십육 년 만에 최악의 화재입니다. 오늘 현지 언론에 따르면 현재 시각 십사 일 오전 두 시 오십사 분께 가오슝시 옌청구의 청충청 빌딩에서 화재가 발생했고 이 사십 년 된 청충청 빌딩은 지하 이 층, 지상 십삼 층 주상 복합 건물로 지하와 지상 일 층에서 오 층은 거의 폐쇄된 상태였고 칠 층에서 십일 층에 약 백이십 가구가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소방당국은 출동한 소방대원들이 소화수를 분사해 불길을 잡으면서 사다리차를 타고 건물에 진입해 조를 나눠 구조에 나섰지만 통로에 쌓인 잡동사니들이 많은 데다 모든 가정을 찾아가 주민들을 구조하는 데 시간이 걸렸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날 화재는 일 층의 한 폐가게에서 시작돼 순식간에 건물 전체로 번져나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노르웨이 남부의 한 소도시에서 한 남성이 거리를 돌아다니며 시민들에게 화살을 쏴 다섯 명이 숨지고 두 명이 다쳤습니다. 현재 시간 십삼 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쯤 오슬로 남서쪽 콩스베르그에서 한 남성이 상점과 거리 곳곳을 돌아다니며 화살을 쐈습니다. 이 경찰은 이번 공격으로 지금까지 다섯 명이 숨지고 두 명이 다쳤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도주하려던 용의자를 체포해 구체적인 범행 동기 등을 조사 중입니다. 이 화살 공격은 테러 행위로 보이며 용의자는 이슬람교로 개종한 덴마크 남성이라고 밝혔습니다. 노르웨이 정보기관인 경찰 치안국은 오늘 성명을 통해 콩스베르그에서 발생한 사건은 현재 테러 행위로 보인다며 수사를 통해 이번 사건이 어떤 동기에 의해 발생한 것인지 명확하게 규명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룹 방탄소년단 멤버 비 측이 열애설에 대해 부인했습니다. 빅히트 뮤직은 오늘 비와 해당 여성은 지인 관계일 뿐이라고 짧게 답했습니다. 앞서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 등에서는 비와 호텔 리조트 관련 대기업 그룹 회장의 딸로 알려진 A씨와의 열애설이 불거져 시선을 모았습니다. 비가 A씨와 A씨의 어머니와 함께 전시장을 방문했다는 글도 궁금증을 더했습니다. 비는 방탄소년단 멤버로 가요계에 데뷔해 케이팝을 대표하는 글로벌 멤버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도라빌에 위치한 유명 골프 브랜드 공식 딜러 노스크레스트 골프샵이 새롭게 확 바뀌었습니다. 피지에이 프로골퍼가 내 몸에 꼭 맞는 골프채를 추천해드립니다. 노스크레스트 골프. 주택 구매뿐만 아니라 커머셜, 웨어하우스, 비즈니스 건물까지 부동산계의 큰손 이주환 부동산. 크레딧 카드 빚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탕감. 크레딧은 지켜드리고 빚은 줄여드리는 오쓰리 컨설팅이 오늘의 한 뉴스를 후원합니다. 이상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시월 십사일 목요일 오늘의 한 뉴스의 고지선이었습니다.